안녕하세요. 깔짝TV의 깔짝입니다. 오늘은 제가 세븐나이츠를 할 거예요. 자, 이제 세븐나이츠를 합시다. 제가 왜 하냐면요, 제가 이렇게 레벨 8로 깔짝이 받는 이렇게 팀을 만들었는데요. 먼저 오늘 각성 영웅 선택권을 줘서 저는 당연히 리를 선택했고요.
수행해야 합니다.
1로 만들어서 리로 선택했고요. 그 다음에 스니퍼를 선택했고요. 제가 왜 녹스를 이렇게 선택했냐면, 안 좋은 녹스를 선택했냐면 각성시켜가지고 제 친구, 아니 친구 아니야, 쓰리님이 말하는데 쓰리님이 녹스 각성이 사기래요. 왜냐면은 봐봐요. 여기 도감 들어가서 봐봐요. 자, 먼저 여기 아스 대륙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복수자의 제국, 아, 여기가 아니구나. 스페셜 영웅인가? 아닌데. 여기 일반 영웅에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면 여기 녹스가 있잖아요. 제가 얘를 만들려고 녹스를 이렇게 했습니다. 뭐냐면 이건가? 이거요. 이거 즉사 효과를 2턴간 상태의 즉사 효과를 하고요. 이것도 즉사, 이거 심형의 건풍도 즉사해요. 데미지 주면서. 그래서 창일이가 아니라, 아, 걔는 그 쓰리님이 아니라 또 다른 친구가 아니라 걔는 창일이는 체력 그 채널이 두 개라서 그렇게 제가 창일이라고 말한 거예요. 쓰리님이 이거 아예 그냥 제 친구 그 채널이 쓰리님과 황창희님인데, 일단 저는 쓰리님이 말하는데 뭐야 이게 이 쓰리를 할 수 있어요. 아, 쓰리를 이거 이렇게 즉사하고 이거 아니고 이거 즉사하면은 그 세 명을 한 방에 죽일 수 있대요. 그 스니퍼 각성이 똑같아서 제가 얘 주피인데 그래서 제가 이놈을 선택한 겁니다. 죽어 있다는데, 그리고 제가 여기에 얘가 있어요. 제가 얘를 이 46렙으로 만들고 이 10렙으로 만들 거예요. 그럼 6317 생명력이 되면 엄청나게 높은 거 아니겠습니까? 일단 제가 얘네들로 제가 루비 201개가 있는데 일단 먼저 이걸 하나 뽑아봅시다. 과연? 아, 안 좋은 애가 나왔네요. 자, 이거 한번 뽑을 건데, 여기서 잘하면 상황이 나올 수도 있대요. 그래서 상황 한번 뽑을 건데, 여기서 공성전으로 2, 6을 소환할 수 있고, 와, 진짜 공성전 많이 모아야겠네요. 제가 영혼으로 뭐 살까요? 자, 펫 하나 살까요? 아니다, 펫 사지 말고 여기서 일단 제가 보통으로 여기까지 왔거든요. 일단 보통을 한번 깹시다. 일단 이걸 한번 깹시다. 자, 이렇게 왔고요. 자, 이렇게. 내가 이걸 왜 사용했지? 안 사용해도 되는데. 아, 진짜. 예, 세인 기신배기를 한번 해줍니다. 자, 갑자기 젤리가 먹고 싶어지네요. 자, 얘를 한번 때려서 이렇게 쓰러뜨리고요. 자, 이걸 스니퍼의 스킬인 이걸 사용해서 얘 두 명을 한 방에 죽입니다. 자, 됐다. 예, 보통 난이도도 깼네요. 아, 깨기가 이렇게 쉬우면. 이제 거의 다 8렙이 각성 갖고 있진 않죠? 당연하겠지. 근데 왜냐면 제가 왜 갖고 있냐면 이게 오늘 그 각성 선택권 해줘서입니다. 네, 각성 영웅 선택권이 있는지 몰랐어요. 자, 이걸로 또 두 명을 한 방에 죽여줍니다. 아, 마시아. 자, 이제 난사를 한번. 보스가 나왔네. 보스가 되게 안 좋은 애 같네요. 아니, 되게 약하네. 오, 되게 약하네요. 역시 약해. 자, 제가, 아, 이거 빨리 해야 하는데. 자, 드디어 9렙이 됐어요. 먼저 모험지역으로 가면 이제, 어? 루리님! 에반, 돌아왔는가? 클럭클럭 끌쓰는 모습이군. 아, 무시합시다. 아, 나도 알아, 이거. 우이던전. 아, 나도 안다니까 왜 이래. 아, 진짜. 저 한번 극악 해볼까요? 네, 극악 한번 해보자. 왜냐면 제가 이 각성 리가 있어가지고 왠지 각성 이 스킬을 3번만 쓰면 되니까, 아, 진짜 좀 이길 확률이 좀 있을 것 같네요. 그래도.
왠지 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봅시다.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먼저 파마염주공이 아니라 헐. 괜히 했나? 이거 괜히 했나봐. 이거 어떻게 이기지? 이거 어떻게 이기지? 이거 어떻게 이기지, 나? 이거 어떻게 이기지? 이거 피하면 떨어지면 안 되는데. 엄마한테 가. 이거 어떡하지? 이길 수 있겠나? 데미지가 0데미인데? 이거 어떡하지? 아, 이제 이거 괜히 나오네. 아, 일단 고분시프로 한번 때려주고요. 이제 이거 회복할 때까지 버텨야 하는데. 아, 이거 진짜 데미지 많이 가는데. 세인 죽었다. 비담 이제 피해만으로 다 사라져. 이거. 자, 10만원으로 또 해줍니다. 10만원으로 또 해주고요. 안 돼, 오지마! 비단까지 죽었다. 빨리빨리, 페도메라권. 페도메라권! 이거 이길 수 있냐? 아, 안 돼. 잔인해. 심장을 왜 쏴? 아, 잔인한 짓 하면 너 나한테. 아, 페도메라권으로 또 이렇게 해줍니다. 자, 페도메라권 해줬고. 하지마! 자, 했습니다. 아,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네, 왠지. 느낌이. 오지마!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제발 하지 말라고! 먼저 그때 동안 이걸로 때려줍시다. 자, 이거를, 영댐이야, 다? 쓸모가 없는 거잖아, 그럼. 이거 리 빨리 죽는 것 같은데? 이거 괜히 했나 보네? 괜히 했나봐요. 괜히 했다. 하지마. 진짜 괜히 한 것 같아. 아, 진짜 하지마. 하지마. 칼로 찌르지 마. 아파. 아파. 실패하면 다시 또 할 수 있나? 아, 빨리 때려. 아, 왜 안 때려, 1렙. 아니, 왜 안 때려, 쟤를. 아니, 개 때리지 말고. 아, 그래야 페도메라권을 쓰지. 아, 왜 이래, 얘네. 아, 개 때리지 말고. 빨리 이거 써야겠다. 아, 그래. 아, 진짜. 와.
으아. 페도, 멸악, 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심장 쏘지 마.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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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 때리지 말라고. 아, 진짜. 말을 안 듣네, 얘네. 아니, 어디서 주인님의 말을 안 들어. 아니, 주인의 말을 안 들으면 안 되지. 아, 진짜. 리 못 이기겠는데, 리가? 리는 다 못 이기겠는데요? 리가 있다고 해서 뭐 잘 되는 것도 아니고. 다행히도 피해면역이 아직 있어요. 아, 다행이다. 잘하면 이길 수 있겠네. 내 생각인가, 그건? 내 생각인 것 같은데, 그건. 아, 때리지 마. 내 피해면역 사라진다고. 아, 그만 때려. 아, 왜 언제까지 때려, 얘네? 아, 진짜. 아, 이거 이겨야 하는데. 이거 한번 다 썼는데. 아, 그래. 살아있어, 그래. 살아있어. 너 살아있을 거야. 아, 이거 써. 아, 패도멸할 걸. 아, 링링이 제일 약하나 보네. 피문이야. 하지 마! 아이, 개 때리지 말라고, 진짜. 우와. 아, 얘네 뭐야. 아, 얘네 너무 싫어. 나 얘네 싫어요. 아, 얘네 너무 싫어. 아니, 너무 못생겼어, 얘네. 못생겼다. 그래, 패도멸권. 먼저, 그래. 먼저 소희를 죽여줘. 아니, 소희를 죽이라니까? 소희? 아니, 소희! 소희! 아니, 소희! 얘 왜 이래? 아, 그래, 소희. 아, 괜히 썼네, 저거. 우와, 이거 이길 수 있겠네. 이거 지금 피해면 안 떨어지면, 아, 이겼다. 지금 피해면 떨어지 마. 그래. 이겼습니다. 이건 100%. 아닌가? 100% 아닌가? 이거 아닌가? 한 번만 더 때려줘, 이제. 딱 한 번. 죽지 말고. 자, 딱 한 번만 더 때려줍시다, 이제. 한 번만. 그래, 이겼습니다. 아, 겨우 그각 깼네. 아, 극악이 어려운 거네요. 아, 극악이 어려운지 몰랐어요, 전. 쓰리님은 극악을 이렇게 쉽게 깼으니까, 저번에도. 아, 제가 드디어 극악을 깼습니다. 사성 원소도 얻었으니까.
이 원소를 어디다 쓸까요? 얘한테 써도 되는 건가, 원소? 약간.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합체하지? 왜 진화가, 아, 5강 시켜야 하는데? 아, 5강을 시켜야지? 잠깐만요, 그럼. 잠깐만요, 나 세인을 만들 거니까. 다 써. 이거 다 써. 나 돈 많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얘네들이 잘 할 수 있을까나? 못할 것 같은데? 소중한 돈. 앙대야. 앙대. 앙대. 아니야. 아직 기회는 있어. 있어가 아닌데. 이거 많이 사용해주면 됩니다. 이거를 많이 하다 보면 아마 삼성이 하나 정도 나오겠지? 끝까지 다 사용하는 거야. 아니, 왜 A성만 나와? 아, 그만 나와. 너네 싫어. 아니, 왜 싫은 애들만 잔뜩 나와? 와, 싫다고, 니네. 나 니네 싫어. 아, 진짜. 아, 제일 니 너무 싫다. 아, 제발 한 번은 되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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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내 소중한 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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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돈. 끄. 으아, 20개만 쓰자. 나 지금 루비 하나. 으아, 내 돈. 내 돈 어쩔 거야. 아, 안 돼. 원수 안 돼. 내 돈 어쩔 거야, 임마. 제발! 우와. 우와, 얘네 뭐야? 와. 나의 아, 진짜. 나 이거 한 판만 쓰자. 137개 해도 돼. 왜냐면 내일 어차피 나 200개 받으니까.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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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약한 애들만 잔뜩 나왔네. 삼성 하나 있으면 이길 확률이 되게 많습니다. 아니, 이기는 게 아니래.
아, 뭐야 이거. 나이스! 됐다. 얘 팔자다. 얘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니네. 내 돈. 자, 이제 이따 다음 주 금요일에 한 판만 깨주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